환절기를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 면역력 강화 운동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기본은 장 밀고 당기기와 아랫배 두드리기를 이용합니다. 호흡과 상관없이 장을 밀고 당기며 풀어내면서 아랫배를 두드려 장 근력을 집중 단련시키면 장도 부드럽고 건강해질 뿐 아니라 아랫배가 빠르게 더워지며 체온이 올라가 면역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먼저 장을 밀어낸 상태에서 아랫배 두드리기를 오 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을 등까지 깊게 당긴 상태에서 아랫배 두드리기를 오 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 회 반복합니다. 두드리는 동안 어깨 힘을 계속 빼줍니다. 장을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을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어깨 힘을 빼줍니다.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세 번씩 밀고 하나, 둘, 셋. 당기고 하나, 둘, 셋. 밀고 하나, 둘, 셋. 당기고 하나, 둘, 셋. 밀고 열 번 반복합니다. 셋, 당기고 하나, 둘, 셋, 밀고 하나, 둘, 셋, 당기고 하나, 둘, 셋, 밀고 하나, 둘, 셋, 당기고 어깨 힘을 뺍니다. 밀고 하나, 둘, 셋, 당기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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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하나, 둘, 셋, 당기고 하나, 둘, 셋. 이제 두 번씩 밀고 하나, 둘, 당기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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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밀고 하나, 당기고 하나, 밀고 하나, 당기고 하나, 밀고 하나, 당기고 하나, 밀고 하나, 당기고 하나, 밀고 하나, 당기고 하나. 멈추시고 손을 아랫배에 올려놓으시고 입을 살짝 열어놓고 숨을 느껴봅니다. 이제 편안하게 장 밀고 당기기 스무 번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장의 부드럽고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을 관찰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눈을 감고 장과 아랫배를 느껴봅니다. 심호흡을 합니다. 가슴, 팔, 다리, 온몸의 느낌을 관찰합니다. 마음을 느껴봅니다. 여러 번 반복하실수록 체온 상승 효과를 더 깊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